안녕하세요. 윤택의 길따라 맛따라, 여러분께 오렌지 테레비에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보다 더 시원한 곳이 있을까요? 으아! 모래. 윤택의 길따라 맛따라 첫 번째 여행지 바로 동해로 왔습니다. 근처에 맛집을 좀 찾고 있어요. 어, 예. 어, 예.
그만은 진짜네.
<laughs> 안녕하세요. 이야.
좀 만나보고 싶었어.
자, 여러분들 이제 곧 이제 여름이잖아요. 뭐 많이들 놀러 다니실 텐데 사람이 막 두근두근 조금 불편하기도 하고, 아, 또 가격대도 힘들 때도 있어요. 바로 윤택의 길따라 맛따라, 현지에서 부딪히는 현지 맛집 그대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가스가 다 떨어졌으니까 일단 충전을 하러 좀 가자고요. 확실히 이 충전소는 주유소랑 다르게 <laughs> 아유, 반갑다.
저쪽으로 가야 돼.
이원 충전소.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이원 충전소입니다. 일단 시설이 너무 깨끗해요. 바닥이 너무 깨끗해. 그죠? 굉장히 지금 뭐라 그럴까, 환경적으로도 굉장히 좋고, 우리 결제는 카드로 해주시고, 제가 오렌지 카드가 있지 않습니까? 오렌지 카드 포인트 적립해 주세요. 이야, 속도도 굉장히 빠르네요. 음, 저, 어, 선생님, 오렌지테레비 저, 어?
오늘부터.
저, 저기 있다! 따라! 따라! 저기 있다! 이야, 이원이 만드는 유튜브 엘피지 오렌지테레비 오픈! 안녕하세요. 아, 저 실례합니다. 혹시 저 사장님 계십니까?
예, 접니다. 예, 예.
사장님이세요? 출! 충전! 아니, 충전소가요, 진짜 너무 깨끗해요.
예. 방문한 고객들이 다시 오고 싶은 충전소라는 모토로.
예. 잠깐만요. 뭐 준비된 무슨 외우고 계시는 멘트 같은데?
<laughs> 아닙니다.
아, 그래, 잠깐만요.
예, 예.
제가 삼십 초를 드릴 테니까 자랑을 한번 해보세요.
예.
시작.
예, 저희 충전소는
오 초 남았어요.
<laughs>
<laughs> 자연스럽게 잘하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얼굴에 하얀 것도 좀 이렇게 좀 해드릴게요. 예. <laughs> 이원 동해 엘피지 충전소에 왔거든요. 어떤 분들이 이곳을 찾는지 한번 제가 슬렁슬렁 다니면서 좀 인터뷰를 한번 할게요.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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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어, 안녕하세요.
어머, 나 진짜가 가짠가 했더만 진짜네.
예. <laughs> 부부세요?
애인 사이, 애인 사이.
아, 애인 같은 부부. 제가 질문을 드릴 테니까 부부가 인꼬 부부인데 얼마나 잘 맞는지 질문 듣고 동시에 대답을 하셔야 돼요. 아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하나, 둘, 셋.
또
우리 어머님이 너무 허무한 거야. 고작 떡이라니.
그러니까 나는 고기 좋아하고 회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그죠? 어머니 제일 좋아하시는 거 뭐예요? 아셨어요, 원래?
음, 알지?
비빔밥도 좋아하고.
어, 아유, 같이 사진 한 장 찍을까요?
찜 같은 것도 좋아하고. 날씬하네, 그렇게요.
사진, 한, 사진 한 장 찍고 자주 가는 식당이나 맛집 한 군데만 좀 서로 한 군데씩만 알려주세요. 하나, 둘, 셋. 아유, 좋다. 자, 식당.
동백아구찜,
우리 아저씨가 잘 가는 성수횟집이라고 있어요.
회, 매운탕 이런 거 아주
매운탕.
매운탕이 진짜 맛있어.
물회도 맛있고.
아. 안녕하세요. 어, 반가워요. 사실은 여기 근처에 맛집을 좀 찾고 있어요.
뭐 어떤 메뉴로요?
동해 왔으니까 동해에는 좀 회가 좀 유명하지 않겠습니까? 뭐, 뭐 있어요?
곰치국도 곰치국도 시원하고 좋고
곰치국이요? 그 생긴 게 좀 못생겼는데. 아, 우리 저 사장님은요? 오징어 물회? 괜찮다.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자, 그 얼마, 얼마큼 드릴까요?
가득이요.
가득이요. 자, 이원 충전. 크, 오렌지. 안녕하세요.
이야, 참. 어?
멋있다.
내가 이렇게 윤택 씨를 여기서 직접 만날 줄은 한 번은 좀 만나보고 싶었어. 만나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아, 아, 참.
예, 예,
한 가지. 저 혹시 근처에 맛집 혹시. 자, 자, 잠깐, 잠깐만요.
예.
여기 충전 끝났다. 인사를 하고 가야지. 오! 우와. 한 번 더, 한 번만.
동해에서 제일 맛있는 집이랍니다.
아이고, 이 잘생긴 선남선녀, 예쁘시고 잘생기시고. 네, 고맙습니다. 그 자주 가시는 혹시 기사식당이나 뭐 이런 데 없어요?
기사식당보다 내가 회를 좋아하니까, 예.
어, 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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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물회라도 한 그릇 내가 대접하고 싶은데, 예?
아! 자, 형님이라고 불러도 되겠죠?
어, 그렇지.
예, 형님. 근데 영업하셔야 되잖아요.
예.
괜찮으시겠어요?
어, 뭐 어때?
그럼 저랑 같이 한 그릇 하실래요?
어, 오케이, 가, 가자고.
오케이! 오, 현장 섭외 완료! 자, 그러면은 이제 주저할 거 없이 바로 준비해가지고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한 청정지역 동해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렌지테레비 구독, 좋아요.
왜 나는자연인이다 나오는 그 윤택 씨 있잖아요. 맛집을 한 군데 그 저 추천을 하길래 내가 집을 추천했다고.
근데 그걸 돈 줘야 돼.
그, 그러는 거야? 아, 그런 거 전혀 없어.
전혀 없다고?
예.
<laughs> 전전한 거 아니에요.
예.
동해에 사시, 오래 사셨어요?
삼십육 년 됐어요.
그러면, 아, 서울 사시다가,
서울 살다가, 예, 예, 서울서 장사를 하다가 돈이 있을 때는 주위에 친구들이고 뭐고, 아유, 박 사장, 박 사장 하고 이러더니 돈 떨어지고 나면은 한 사람 한 사람 그래서 나 아무도 모르는 데 가서 한 일 년만 살아서 돈, 돈 좀 벌고 오자, 어?
네. 네. 아, 네, 아이고.
하고 온 게 일 년 있다 못 가고 이 년 있다 못 가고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안 가길 잘한 것 같아.
음. 그때 당시에는 돈을 못 벌어서 안 간 거예요? 아니면 가기 싫어서 안 갔던 거예요?
돈을 못 벌어서 안 갔지. 예.
어, 그게 오히려, 그죠?
위안이 됐어요.
위안이 되고 이제 더 좋은 삶을 살고 계시는 거네요?
예. 그렇지.
그렇,
이제는 서울에 집 준다고 그래도 서울 가기 싫어.
아유, 싫어.
예.
진짜 싫어.
여기 공기 좋지, 어, 뭐하지. 모든 면에서 좋으니까, 예.
음.
이제는 가기 싫어요.
참 희한하죠? 횟집 도착하니까 <laughs> 엄청 배고파졌어. 아, 안녕하세요. 야, 네.
자연인이다 그래서 나와서 이렇게 보면은 진짜 저게 맛있어갖고 저렇게 다 맛있, 맛있다 그럴까?
음. 자, 그러면은 윤택의 길따라 맛따라가 최초 제일 회 방송을 하는 시점에서 우리 형님이 궁금해하시는 과연 윤택이가 진짜 맛있어서 맛있다고 하느냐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공개! 맛도 없어 보이고 때로는 너무 지저분해 보이는데 그걸 갖다가 해준 사람의 성의를 봐서 맛없은 건 좀 맛없다고 하는 게 솔직한 게 아닌가?
그렇지. 예, 예. 어, 나는 여기다
와! 자, 본격적으로 이제 물회입니다. 물회. 잘 저어서 양배, 네, 밥을 확 말아서.
이렇게 그냥 먹는 사람 있고 같이 물에 갖고 발 말아서 먹는 사람 있고 이 회도 많으니까 어,
아, 네, 네, 양이 어마어마한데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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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 이제 지금 양배추하고 부추, 그 다음에 깨 올리고 전복도 보이고 오징어하고 뭐, 뭐 국물부터 한번.
오징어.
뚝배기.
아,
좋다. 아, 으아. 이거지. 네. 아, 진짜 뜨겁습니다.
나도 이제 윤택 씨하고 똑같이 한 입 넣어봐야 되겠다.
네. 네. <laughs> 음, 미식하면서 새콤하고 매콤하면서 깨가 순한 맛을 막 더해줘요.
아, 응,
고추 다진 거는 아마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 뭐 그죠?
오케이.
자, 반 숟갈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응.
네. 음, 와, 예술이다.
어이구야.
내가 이러니까 저희 집에 손님이 많이 와요.
와, 음,
어,
가운데는 마켓,
어,
두른 건
광어.
방어, 어, 아.
광어, 광어 좋아. 양념이 아주 좋네요. 윤택의 저 윤택의 지붕없는식탁 특허. 요렇게 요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렇게 먹는 거. 음.
식성이 좋아.
윤택의 길따라 맛따라 따라만 오시면 엄청난 맛집과 명소들을 같이 만날 수 있습니다. 밥을 한번 말아볼게요.
회를 잡수셔야지 밥은 다 말아.
아, 같이 먹어야죠.
초장 찍어서 드시는 분들도 있지만 요렇게 막장에다 놓고 먹어도 맛있다니까.
네. 음.
음.
회하고 밥이랑 아주 잘 어울리네요. 이 안에 들어가니까 밥알이 꼬닥꼬닥하게 밥알이 서요. 다른 비법 있어요?
숙성을 많이 시켜야 돼.
며칠이나 해요, 숙성을?
일주일 정도.
일주일 정도? 그러니까 집에서 이 맛이 안 나지.
안 나죠. 아.
숙성이 안 됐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생장 냄새가 나지.
음, 맞아요. 생장 냄새가 나죠.
향이 나.
자, 그러면 횟집 주인이 말하는 겉에서 봤을 때 이 집은 참 맛있어 보인다 라는 기준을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일단 들어오는 입구에서 수족관에 고기가 많아요.
왜요? 도저히 어느 집이 맛집인지 잘 모르겠으면 수족관에 물고기가 많은 데를 들어가라.
네.
그만큼 다 소진이 된다 이거죠?
그렇지.
음.
그러니까
오렌지테레비 윤택의 길따라 맛따라에서 최초 공개. 아까 형님께서 질문하신 진짜 맛있어요? 거기에 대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느낀 것은 딱 한 가지 있어요. 뭐냐? 탁 트인 공기 좋고 경치 좋고 이런 야외에서 딱 먹었을 때 그 맛은 배가 되는 거죠.
어. 어, 어, 다르지.
다르죠? 예.
어.
근데 난 라면은 먹을 때마다 맛있긴 해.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완성! 입안 가득하게. 음, 그래. 야, 아이고, 그거라.
아, 발라서.
아, 우리 형 프로 먹방러, 우리 우리 형님 프로 먹방러.
아, 그러니까 뭐 이대로 그냥.
예, 어. 이야.
<laughs>
아.
이것도 이것도 뭐 이것도 먹어야지 근데.
아니, 머리까지 다 드신다고요? 그렇지.
진짜
이렇게 좀
아, 어.
고소하고
어, 꼭꼭 씹어서 그냥 통째로 들어가는 거야.
예, 아, 예, 통째로.
어.
이야.
<laughs>
어, 이야. 우와, 우와, 우와.
오.
수저로 다 긁어.
스파르타!
바닥.
어이구, 어이구.
박스에다가 한번 진짜?
나도 깨끗하게 먹었어 아주.
좀. 아, 꽉 채웠네.
아이고 잘 먹었다.
카메라 보고 오렌지테레비
오렌지테레비 길따라 맛따라 윤택씨 구독.
구독, 좋아요.
아, 진짜 좋네요. 아, 음식도 끝내주고요. <laughs>
든든하게 회도 먹었으니까. 야, 물회 진짜 좋더라 진짜. 이제 맛있게 배를 채웠으니까 이제 주변도 한번 둘러봐야죠. 오. 어, 바다 볼 때 설레요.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또 바다는 또 다르니까요. 와, 망망대해다. 와, 그냥 쭉 뻗었어요. 가슴이 뻥 뚫려. 와, 아, 여기 어머나, 아, 등대 카페. 일반 주택인데 연결이 돼 있네. 어? 또 독특하다. 여기를 이렇게 개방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이 마을이랑 상생하게 되네. 여기를 개방을 해줌으로써 우리 관광객분들이 자연스럽게 이 카페도 이용하고. 오, 너무 좋은데? 아, 세상에. 우와. 묵호등대는 여러분들 꼭 한번 와보세요. 예. 이야. 아, 이렇게 해서 저기까지도 갈 수 있네? 심지어 더 내려갈 수 있는데? 전부 다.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네, 안녕하세요. 아, 이게 무슨 프로냐면요, 오렌지테레비 윤택의 길따라 맛따라. <laughs> 반갑습니다. 그 어느 등대 많이 가봤을 수도 있죠. 근데 그런 등대랑은 지금 차원이 다릅니다. 오렌지 테레비와 함께하는 윤택의 길따라 맛따라 동해안으로 왔고요. 아기자기한 등대 마을 구경도 하시고요. 등대 쳐다보시면서 가슴 활짝 펴고 스트레스 날리고 가세요. 오렌지 테레비에서 윤택의 길따라 맛따라 앞으로 계속 함께 할게요. 안녕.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엘피지 고객을 위한 혜택을 넣고 넣고 오카 얍! 오늘도 마법 같은 하루를 선물하러 출발! 오렌지 포인트를 키우고 더 크게 키워서 가득가득 챙겨드리고 오카만 있으면 생활 속 다양한 혜택이 계속 계속 쏟아지고 언제나 힘이 될 수 있도록 고객님의 지친 하루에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오늘의 엘피지로 더욱 깨끗한 내일이 되도록 대한민국 엘피지 이원.